여기가 액비통입니다. 이제 이렇게 뽑은 풀을 여기 보면 뿌리하고 뭐 약간의 흙도 있습니다만 상관없습니다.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이제 액비통, 검은 통이죠. 여기다 이제 집어넣고 액비를 담을 건데요. 뭐 늘 항상 고추밭에서 나오는 또 뭐 주변에서 풀 뽑으면은 버릴 게 없습니다. 이 풀을 사실 우리가 지긋지긋하다고 <laughs> 표현을 하는데, 저희는 이 풀을 고맙게 생각하죠. 뽑아 가지고 바로 이렇게 액비통에 담아서 며칠 지나면 쓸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그 풀로 담는 이 산야초 액비는 이런 것은 이제 이게 잡초 액비라고 <laughs> 하겠죠. 이 잡초 액비는 뭐 그 얼마 안 지나면 다 이게 그 여기에 있는 영양소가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일주일 열흘이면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또 요 안에 담아 놓고 또 쓰고 또 담고 또 쓰고 계속 그럽니다. 나중에는 그러면은 이게 한정이 없지 않느냐? 이게 계속해서 녹습니다, 안에서. 그래서 많이 넣어도 계속해서 이게 또 사그러지고 사그러지면서 그 액기스를 뽑아내고 하기 때문에 한 두 통 정도만 이런 통을 갖고 있으면 뭐 얼마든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잔사 액비인데요. 이 고추, 이 남는 쓰러지 이런 것들과 이거에다가 뭐 이거와 같이 이제 이 산야초 액비를 여기 통이 좀 부족하면 이쪽에도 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왜 제가 이 영상을 찍나 하면 그 액비를 비싼 돈을 주고 꼭 살 필요가 있느냐는 거죠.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이런 그 잡초를 이용해서도 충분하게 좋은 영양 액비, 물론 이것을 가지고 질소인산 가리를 다 보충한다 뭐 이런 건 아니죠. 그렇지만 우리가 기비로 질소인산 가리가 들어있는 퇴비나 거름 혹은 유기비료를 쓰니까 이런 것으로 밑에 이제 관주할 때 또는 엽면 시비할 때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식물성 아미노산이 되잖아요. 비록 그 질소인산 가리가 부족할지라도 질소인산 가리 외에 무한한 많은 그런 이런 미량 원소들 이런 것들을 식물에 주기 때문에 아주 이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은 이런 성분도 <laughs> 여기 아마 들어 있을 겁니다. 틀림없이. 그렇기 때문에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는데 큰 도움을 주거든요. 이런 건 돈 주고 살 수도 없잖아요. 그 일본에서 나오는 뭐 만다 효소인가 이런 것들이 뭐 1리터에 50만 원씩 이렇게 하는데 <laughs> 이걸 돈으로 따지면 얼마나 될까요?
자, 우리가 비용을 절약하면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것. 이것은 뭐 유기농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관행하시는 분들도 풀을 뽑아서 이것을 버려야 된다, 혹은 풀이 적이다, 나의 적이기 때문에 뽑아서 없애야 된다는 이런 개념을 갖지 마시고, 이 풀이 나의 든든한 우군이다, 나의 친구다, 내 밭의 작물을 잘 살려주는 그런 귀한 약재다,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우리가 이 잡초를 뽑을 때도 신이 나서 뽑게 되지 않겠습니까? 저는 이 풀을 버리질 않습니다. 이 풀을 뽑을 때 기분이 좋아요. 왜? 돈을 버는 거잖아요. 예. 그래도 그것도 하나의 큰 즐거움이죠. 예. 이렇게 이제 기분 좋게 우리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바탕이 되는 이런 액비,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잡초로 우리 액비를 담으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찍어 드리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지금 좀 있으면은 제가 혼자서 이렇게 찍다 보니까 이걸 못 보여드리는데, 이걸 이제 꾹꾹 눌러 가지고 이렇게 섞습니다. 섞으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죠. 그리고 이제 이걸 이제 좀 기본적으로 부엽토 한 줌을 넣습니다. 부엽토 한 줌을 넣는데 좀 이렇게 양이 조금 이제 점점 점점 쓰고 다시 넣고, 이건 이제 또 뽑아 쓰고 다시 넣고 하는데, 그렇게 되면 이제 부엽토에 의한 미생물 양이 떨어져서 분해가 조금 더뎌지니까 미생물을 이제 가끔 한 줌씩 이렇게 넣습니다. 자, 미생물이 <clears throat> 뭐 이렇게 그냥 <laughs> 이렇게 내방겨 놨는데요. 이게 이제 제 방식입니다. 예. 여기에 있는 부엽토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줌씩 이렇게 놓는 거예요, 그냥. 그러면은 이게 이 안에 있는 미생물이 다 이 여린 이 잡초들을 다 분해시켜 버립니다. 그것도 며칠 아니면은 이게 쫙 내려가 가지고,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이게 쫙 내려가 가지고 다 물이 되니까요. 예. 그리고 이 통이 지금 이게 8년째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. 이게 8년째 이 통만 가지고 계속 또 넣고 또 넣고, 그래도 그 물이 어떻게 된 게 <laughs> 이 잔사가 계속 사라져요. 예. 완전 분해가 되는 거겠죠. 또 그러다 보면 이제 겨울을 겪으면서도 또 이제 자연스럽게 아마 이 대단합니다. 이 자연의 그 법칙이라는 게 이 통 안에서도 그렇게 일어나는 거죠. 예. 그래서 뭐 걱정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쓰는 거예요, 그냥. 예. 이 통 하나 가지면은 뭐 1년 그냥, 예, 액비에서 담아서 쓰고 또 뽑아서 또 넣고 또 뽑아서 이제 물을 이 액비를 쓰면 또 이렇게 주변에 풀은 뭐 많으니까요, 얼마든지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담아서 또 쓰고 담아서 또 쓰고, 예, 아주 아주 편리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따라 하셔서 액비를 사서 쓰는 비용을 조금씩 좀 절약하면서 고추 농사의 수입을 극대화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